여름철이면 단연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과일 수박. 시원하고 달콤한 맛에 갈증을 한 번에 날려버리는 풍부한 과즙까지 여름철 필수 과일이라 할 만한데요.
나 진짜. 아니 먹자마자 채워 넣어. 야, 진짜.
평범한 수박은 가라! 역대급 수박 먹방도 울고 갈 새로운 수박이 등장했으니 올여름 이 수박을 좀 더 재밌게, 좀 더 특별하게, 좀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올여름 더위 맡겨만 주세요. 수박아 부탁해!
안녕하세요, 김시영입니다. 올여름 수박을 더 새롭게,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미션을 받고 왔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뭐 수박부터 보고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수박 농장을 왔습니다. 최고의 수박을 찾아 가시죠.
색다르고 맛있는 수박을 찾아 자신 있게 들어가는 김시영 리포터. 이곳에서 최고의 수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찾으라는 수박은 안 찾고 맨 땅만 뒤지고 있는 김시영 리포터. 매의 눈으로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넝쿨 속 수박이 보이질 않는데요.
아니 여기 수박밭 맞아요? 아니 수박은 하나도 없어. 아니 내 수박 어디 갔어요? 내 수박 찾아주세요. 수박 어디 있어요?
아니, 수박을 땅에서만 찾지 마시고 위에 한번 보세요. 위에.
위에요. 무슨 수박이 위에 있어요. 수박은 여기 땅 여기 넝쿨채 넝쿨 없고 이게 무슨 잡초만 무성하고. 내 수박 찾아주세요.
위를 한번 보세요. 위에.
위에?
예.
호, 이게 수박이에요.
이색 수박이 왔다. 땅바닥이 아니라 작은 박처럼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앙증맞은 수박들. 이것이 바로 일 인 가구의 희소식, 포항의 명물이 될 애플 수박입니다.
아니 애플 수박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애플 망고는 먹어봐도 또 이 애플 수박은 처음인데 아니 왜 이게 또 애플 수박인가요?
예. 사과 맛이 난다고 애플 수박이 아니고 어, 사과처럼 어, 껍질이 얇아서 그 가도록 이렇게 깎아 먹을 수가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아. 아, 이렇게 딱딱딱 사과처럼 이제 깎아서 사과는 껍질처럼 먹잖아요.
예, 사과처럼. 예.
이게 또 이 껍질처럼 먹어도 되나요?
껍질채로는 드시면 안 되고요.
아, <laughs> 그렇습니까?
예.
근데 제가 수박은 이렇게 수박 도둑도 있듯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얼금숭 가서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땅에서 이렇게 넝쿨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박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또 다셨어요?
그렇죠.
이게?
예, 보통 다 포복으로 이제 재배를 하는데 요 애플 수박은 어, 일단 가볍기 때문에 작업하기도 편고, 그리고 햇빛이라든가 뭐, 어, 일조가 잘 돼서 당도도 좋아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 시설을 해서 이렇게 재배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네. 어. 아하. 음. 음. 그렇네.
예, 예.
오늘처럼 이렇게 좀 장마철에는 또 밭에 하면 이렇게 물이 고일 수도 있고, 예, 좀 축축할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좀 햇볕과 통풍이 좀 잘 되면서 당연히 그러면 좀 당도도 높아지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당도도 당연히 높죠.
아.
크기는 작아도 장점은 많은 애플수박. 껍질이 얇아 손질도 쉽고 작은 크기 덕에 수확과 이동도 간편해졌습니다. 한 손으로 받치고 줄기를 톡 잘라주면 끝! 그런데 어떤 수박이 잘 익은 애플 수박일까요?
네. 어떻게 이게 좀 잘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수박은 소리 아닌가요, 소리?
다 익은 거, 다 익은 것 같죠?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직 잎이 요거 싱싱하죠?
예, 예, 예. 아, 그렇네요.
그렇죠?
예.
요렇게 여기에 저 익은 거는 말라야 됩니다. 바싹 말라야 되고, 여기 그런데 솜털이 좀 없어져야 됩니다.
아, 예. 음, 음, 예.
이 자체에도 솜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수박 줄, 이거 수박 줄이 더 짙은 녹색으로 변해야 돼요.
어. 네네네. 아, 그렇구나. 자, 이걸 그럼 이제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예.
한번 맛을 볼까요?
아, 먹어야죠. 뭐 이게 뭐 손으로 한번 쪼- 쪼갤까요?
예. 아니죠.
예.
애플 수박은 애플 수박답게 깎았어.
사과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수박을 깎아 먹는다는 말이 과장은 아닐까 했지만 정말 과도 하나로 쓱쓱 깎인다 깎여. 가볍고 손질도 간편해 올여름 나들이용으로도 딱 좋을 것 같은 애플수박. 추석 때까지 출하한다고 하니 여러분도 꼭 한번 맛보세요.
아침에 사과 먹으면 황금이라 뭐 그러지 하잖아요. 야, 이거 아침에 수박 여름에 더울 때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과즙이 지금 손 보이시죠? 와, 과즙이 일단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뭔가 이게 농축 농축된 것 같아서 더 아삭한 것 같아요. 느낌이 너무너무 아삭한. 올여름 이 애플 수박 대박입니다.
예.
최고입니다. 좀 부탁해준다는 의미에서 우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애플 수박아 올여름을 부탁해!
색다르고 맛있는 수박을 만나기 위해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카페?
아니, 애플 수박만큼 귀엽고 맛있는 수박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어, 여긴 카페인데요. 카페에도 여기 맞아요? 여기?
네, 여기 맞아요.
아, 진짜요? 어, 카페에 수박이 있다고요? 어떤 수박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아!
안으로 들어가 봐도 평범한 카페, 커피향 가득하고 아기자기 달콤한 디저트가 눈에 띄는데요. 수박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아니 사장님, 여기 시원하고 귀여운 수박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아니 뭐 그냥 카페네요. 예쁜 카페. 귀여운 수박인가?
네.
아니 아니 어디 수박이 있다는 말이죠?
아, 있어요.
진짜 있다고요?
네. 잠시만 저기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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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수박이길래 이렇게 꽁꽁 숨겨 놓으신 거예요?
정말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아, 진짜? 알겠습니다. 일단 기다리겠습니다.
네.
예.
사장님이 만들고 있는 건 여름철 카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수박 주스.
수박 주스 나왔습니다.
수박 주스요?
네.
아하, 생각했던 그대로네요.
아니요, 드셔보시면 다를 거예요.
음, 아 그래요? 네, 아, 참 수박 주스.
아, 시원하고 진짜 신선하게 맛있네요. 어, 머리 끝까지 시원해지는데, 아니 도대체 근데 귀여운 수박이 어디 있어요? 귀여운 수박은 음.
네, 있죠?
어디 어디 어디. 예.
잠시만요. 짜잔!
야, 뭐예? 야, 이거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아이스크림. 야, 모양이 딱 그 아이스크림 모양하고 똑같네요.
수박 아이스크림이요? 네, 떡이에요.
네. 떡!
네. <laughs> 맛도 수박 아이스크림 맛이랑 똑같아요.
떡! 예. 예.
빨간 부분은 딸기 맛, 아랫 부분은 메론 맛이에요.
어? 이야, 진짜 귀엽네요.
<laughs>
야.
귀여운 수박의 정체는 바로 수박의 모양을 그대로 빼닮은 떡케이크 수박설기. 아이들의 간식으로도 인기라고 하는데요. 딸기 시럽과 메론 시럽을 넣어 수박의 과육과 껍질의 색을 만들고 떡반죽을 두 개의 둥근 틀에 부어 쪄내면 짜잔! 눈과 입을 모두 행복하게 만드는 귀여운 수박 모양 설기가 완성됩니다. 요렇게 잘라서 나무 막대까지 꽂아주니 정말 아이스크림 같죠?
야, 진짜 귀엽네요. 사장님 너무 예, 너무 예쁩니다. 예, 이 씨도 이 디테일도 너무 잘 살리신 것 같고, 예.
네. 네. 수박 씨는 초코칩이에요.
음. 초코칩, 예.
<laughs> 네.
아, 이거 귀여운 걸 어떻게 먹습니까, 이거. 아, 이거 또, 음. 음.
맛있어요?
<laughs> 야, 진짜. 와, 진짜 맛있네요, 이게. 야, 아니 진짜 손재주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또 사장님을 위해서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어, 뭐예요?
예, 제가 어제 아침에 또 일을 하고 왔거든요.
<laughs> 네.
짜자잔! 요걸로 어떻게 저에게 또 멋진 선물 하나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물론이죠. 예, 시향 씨만을 위한 음, 수박 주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수박 썰기에 이어 비주얼까지 완벽한 애플수박 통주스에 도전하는 사장님. 뚜껑을 잘라낸 애플수박의 속을 파내고 시원한 수박 주스를 만든 다음 귀여운 애플수박통에 다시 담아주면 여름 휴양지가 부럽지 않은 비주얼. 일 인 일 수박의 로망이 이루어지는 순간 애플수박 통주스. 올여름 인기 메뉴가 되겠죠?
야, 백 퍼센트 리얼 수박 주스를 먹은 듯한 느낌이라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이게 또 뭐 휴가나 이 야외 다니실 때 이렇게 먹고 다니면 훨씬 더 또 멋스럽고, 네, 시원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올여름 수박 하나로 더위를 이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박아!
여름을 부탁해.
부탁해!
시원하고 달콤한 여름 과일 수박. 올여름엔 좀 더 색다르게, 좀 더 맛있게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귀여운 수박들과 함께 행복한 여름 보내세요.